자, 여러분들 배틀필드 온라인 AWARDS 팀 오브 배틀필드 온라인 본선 팔 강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후반전이에요. 바로 들어갑니다. 쌈닭 대 위키드의 후반전 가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배틀필드 온라인 AWARDS 팔 강 이 경기 후반전입니다. 위키드 대 쌈닭의 후반전. 일 경기는 사백 대 백칠십팔. 점수가 조금 많이 벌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자, 한예슬 선수, 쌈닭의 한예슬 선수가 바이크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네, 진영을 바꿔서 지금 쌈닭 팀이 러시아를, 위키드 팀이 미군을 하고 있는데, 어, 쌈닭 팀에도 기갑, 기갑 라인이 잘 잡혀 있기 때문에, 어, 위키드 팀 같은 경우에는 얼른 기갑 라인을 뚫어야 지금 되고, 지금 한예슬님은 지금 바로 적시설을 침투해서 시설을 부수는 것 같습니다. 적시설을 침투하고 있고요.
네.
예, 꽤나 멀리까지.
무인이 안 돌아가게 되면은 지휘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 테러를 지금 쌈닭 팀이 굉장히 지금 잘해줘서 지휘관의 눈을 막아버렸어요.
그렇죠.
주차장 쪽.
주차장 쪽으로 <clears throat> 지금 분대를 파고 들어가죠. 아, 분대를 파는데 찍혀 있었네요.
아,
저렇게 원래는 거점을 먹을 때 항상 리스폰을 할 수 있게 분대를 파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지금 브라인님이 에이피씨를 타고 지금 옥상에 있는 적들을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아, 지금 방송국 옥상에 있는 적들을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스팟 치킨을 계속 쏴봤어요.
네, 지금 음, 쌈닭 팀이 러시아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지금 거점을 하나 더 우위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기갑도 다 살아있고 거점까지 위어서 위키드 팀으로서는 지금 빨리 내부로 침투를 해서 기갑이 최대한 없는 곳에 거, 교전을 갖고 가야 합니다.
네.
아, 지금 못 봤어요. 네, 찍혀있지 않은 것 같고요.
예. 예, 한루루
예, 에이케이를 쓰시죠. 지금 주차장으로 진입을 합니다.
쌈딱 삼십 대 십칠 초반에
한 명, 한 명 정도 있는데, 아, 에이케이, 오랜만에 보는 에이케이 노강.
어, 바로 앞에.
아, 찍혀 있습니다. 찍혀 있었어요. 정리를, 아, 근데, 아, 먼저, 아, 아쉽지만, 정리가 됐고, 음, 진구님이 살리려고 하죠.
아, 위험해요.
쌈딱 씨에스아이
씨에스아이, 네, 지금 스나로 지금, 어, 석궁을 이용해서 바로, 기대, 바로 지금 해버리고 있고, 지금 대인지뢰가 깔려 있어갖고, 대인지뢰를 먼저
네, 바로 이동을 하고요.
제거를.
터트리고, 자기 대인지뢰를 깔아놓는.
예.
이렇게 되면은 오면서 죽어요. 무조건 죽습니다. 사람 심리가 그래요. 거점을 먹히고 있을 때 빨리 들어가서 제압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렇게 통로가 하나면 일단 들어가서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때문에 쉽게 죽고 이렇게 되겠죠. 한, 아, 지금 터졌는데, 아, 지금
어.
아, 오히려.
씨포를 던졌어요. 씨포를 던져갖고 지금 정리를 했습니다.
예.
그렇죠.
대인지뢰 터트리고 뒤에 있는데 지금 씨포를, 아, 씨포를, 네, 하지만, 네, 지쓰리인데, 아, 쌈닭 팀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대 일. 어, 이 대 일인데 상원 짱짱? 아, 그렇죠.
방송국을,
자, 살, 아, 살리는 실패.
네, 거점을 먹을 것 같고요. 러시아가 방송국까지 가져가게 되면은, 음, 지금 주차장이랑 검문소만 미군의 거점이 되는데, 거점도 지금 러시아가 뒤에 가져갈 것 같습니다.
음, 쌈딱이 조금씩 조금씩 앞서 나가는데요.
네, 그, 아, 잘 잡아요.
백이육 지금 방송국, 예, 방송국 뒷대에서 지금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어요.
잘 잡아요. <laughs>
재미 정말 많이 보고 있죠.
네. 지삼육, 지삼육으로 이렇게 통통통통 쏘시면서 오는 적들을 다 끊어주고 있거든요. 지금 방송국에서 주차장 쪽으로 러시아가 거점 점령을 시도하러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퓨처폭스님이, 위키드 팀의 퓨처폭스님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
서로 봤는데,
지금 서로 봤는데 지금 진영 자기 위치를 잡으려고 하는 걸까요? 아, 씨포를, 씨포를 설치해놓고 자기는 빠졌는데, 음, 눈치를 챈 것
그렇죠. 유일한 거죠.
아, 핵이육
같아요.
잡았고요.
샷이 너무 좋은데요.
네, 이렇게 다 잘라주면은,
예, 또 체력 회복하고.
네.
위키드 나비 또
아, 아, 또
아, 킬째.
잡고요.
잡습니다.
그러면서 거점도,
네, 결국에는 주차장, 이거는 솔직히 해기육님이 혼자서 다 가져갔다고 봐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개인기로 갖고 갔어요, 이거는.
네. 조직력도 좋은데, 이렇게 샷까지 우세를 보이게 되면은 위키드 팀은 힘들어집니다. 지금 아지트에서 지금, 어, 미군이 지금 점령을 옥상에 있고 지금 점령을 시도를 하려는 것 같은데, 유탄을 쏘죠, 쏘죠? 아, 저거 피가 안 다른 것 같은데? 네, 지금 거점을 계속 지금 옥상에 있으면은 사실 저래서 못 나가요. 못 나가기 때문에 계속
음.
오, 한예슬 둘 잡아냅니다.
지켜야죠. 아, 아.
대기하고 이제 뛰어내렸어요.
네, 하지만 지금 살리는 거, 살리나요? 지금 의무병이신가?
지금 아지트로 어, 미군이 점령을 시도하는데 아지트에 지금 러군 에이피씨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점수가 조금 좀 벌어집니다.
게다가 위에서 지금 교전을 하면 네, 당연히 라플님이 이기겠죠. 지금 주차장과 방송국까지는 미군이 수복을 했는데 더 가져가야 됩니다. 하나를 더 가져가야 돼요. 지금 육 탄으로 어, 쏴야 될 것 같고, 지금 한예슬님이 앞에 적들이 많은데 지나가고 일단 위치를 잡죠.
자, 백삼십칠 대 오십일이에요. 점차가 좀 많이 납니다.
지금 적들이 많고 리스폰을 하려면은 지금 분대를 파줘야 되는데 지금 팔 수가 없어요.
예.
적들이 너무 많아갖고
아, 또, 네, 빨리빨리 잡아줘야죠.
타임을 해줘야 되는데 아, 네, 아쉽네요. 조금만 더 그 사임이 빨랐으면은.
네, 좋아요. 이거 좀 살려줘야 되고, 지금 하나씩, 한 명 한 명이 지금.
네, 지금 살리고 지금 러시아가 지금 주차장으로 침투를 하는 걸 막아야 됩니다. 미군은 수적으로도 우위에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반드시 잡아줘야 돼요. 네, 정리를 했죠.
자,
점수 차이가 백 점 정도 나고 있습니다.
아, 정리가 안 된 것 같은데요, 지금? 지금 피가 달았는데 아래쪽에서 지금 교전이 음, 네.
음, 안 됐나요? 자, 옥상, 옥상에서 옥상을 노려주고 있어요. 옥상에서 옥상을 노려주고 있는데 위쪽이,
지금 저기는 씨에스아이, 씨에스아이님은 스나고 지금 지삼육이기 때문에 거리도 멀고 잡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상당히 힘들죠. 그렇죠. 상대적으로.
스나는 잡기 힘들죠, 라플로서.
예.
지금 불사님이 아, 지금 차량을 내리는 딱 타이밍에 독고당님이 <laughs> 탱크로 쏴버렸어요.
아, 음,
지금 저 차량이 들어가서 내부의 거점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지금 라인이 잡혀있는 적들을 끌어낼 수가 있는데,
예. 쌈딱이 워낙에 탄탄합니다.
네.
탄탄해요.
그리고 물론 뭐 수적 우위에도 어, 있기는 있습니다만 훨씬 좀 어, 괜찮은 실력을 오늘은 보여주고 계시네요.
네. 지금 미군은 거점을 방어하는 걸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거점 방어할 사람들은 계속 꾸준히 방어를 해줘야 되고 침투를 해야 돼요. 지금 시점에서 침투를 해야 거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 쌈닭은 들어오질 않아요. 들어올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죠.
자기도 위고 거점도 위고 기갑도 있으니까.
거기다가 대기하고 있는 샷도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 대기하면서 들어오는 걸 기다리면은 잡기가 훨씬 더 쉽거든요.
네. 이렇게 가끔가끔 거점 살짝살짝 건드려만 줘도 미국 쪽에서는 타격이 큽니다. 지금
아, 지금 독고닥 탱크 없애야 돼요, 지금 독고닥 탱크를.
네, 지금 독고다님이 딱 중앙길에 지금 위치를 딱 잡고 있어갖고 차로는 뚫기 힘듭니다. 아, 지금 게다가 지금 보병들을 다 끊어주고 있어요.
예.
지금 바이크로 측면을 이용해서 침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중앙은 어차피 지금 탱크 라인이 잡혀있기 때문에 뚫기가 힘들고, 아니면은 양측에서, 양쪽에서 나와야 되고요. 지금 쏘고 있지만, 대전차들을 쏘고 있지만, 어, 일명 공노, 공병 노예들이 지금 붙어갖고 수리를 해주고 있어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딸가닥딸가닥 소리가 나죠, 수리하는.
네.
점수는 이미 벌어졌기 때문에.
어, 지금 씨포카, 아,
달라붙었어요.
아, 내 무빙
아,
씨포카.
보세요, 독고닥. 아,
아, 지금 거리를 굉장히 잘 잡고 있었던 거거든요.
야.
얄밉죠.
탱크는 저렇게 해야 돼요. 생존을 해야 되니까.
자, 점수는 이미 벌어졌기 때문에 결과는 쌈딱의 사 강 진출은 확정을 지은 상황입니다. 자, 수리 계속해주고 있고, 독고닥 탱크가 너무 눈에 가시예요.
네. 네, 저기를 중앙길이기 때문에 보병도 못 나오고.
자, 진수, 진수. 이 대 일, 이 대 일. 어, 이 대 일인데 설마, 설마 소콜. 아!
아.
탱크의 지원 사격까지 받아가면서 뒤를 노렸는데 지금 쌈닭 독고닥이 몰고 있는 저 탱크를 제거를 못해요.
네. 아, 저거 보세요. 저 위에 있는 거점이었고, 저걸, 저걸 탱크샷으로 저걸 잡아버리면은 답이 없죠.
아,
쌈닭의 그 라인과 단합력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음,
지금 방송국까지 쌈닭이 가져가는, 지금 가져갔는데, 어, 아지트로 지금 저기 몰렸습니다. 지금 탱크가 방송국 보느라 약간 살짝 빠진 틈을 타서 지금 아지트로 지금 적들이 시도하는데, 지금 보세요. 연속킬이 십삼 킬입니다. 지금 혼자서 지금
와,
이거부터 정리해야겠는데요.
라인을 잡고 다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맥을 다 끊어버리니까.
지금 독고닥 탱크 지금 잡고 싶어요. 위키드는 독고닥 탱크부터 어떻게 잡으려고 몰려가서 뒤를 노려도 보고 다 노려봤는데
네. 지금 대전차,
자,
설마 이거 자,
아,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잡힐 것 같은, 아직 못 잡, 아, 보병이.
근데 오리날리노가 가서 마무리를 하죠.
보병이 도와줘요.
아,
그렇죠.
아, 이렇게 탱크도 잘하는데 보병이 이렇게, 네, 백업을 해주니까, 아, 십사 킬.
답답해요. 백업도 너무 잘해주기 때문에 십사 킬 분대장 사살까지 뜨고요.
괴롭습니다, 위키드는.
아, 이 독고닥의 탱크 하나에 완전히 농락을 당하고 있어요.
완전 많이 웃겼죠.
게다가 지금 수리까지 <laughs> 결국엔 또 피를 채워주고 있거든요.
네, 노쿨.
탱크의 피를. 저기 위치를 잡고 있으니까 나오기가 힘들죠.
탱크만 있다면 모르겠는데 또 옆에서 보병들이 백업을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장시간 이렇게 계속해서 킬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연속 십오 킬. 연속 십오 킬입니다. 십오 킬.
참.
지금 게다가 십오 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자기들이 먹은 거점을 가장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는 위치에 탱크 라인이 잡혀있기 때문에 당연히 적들은 와서 그 불나방들처럼 뛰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탱크 앞에서.
자, 이거는 독고닥의 탱크 하나에 십칠 킬 완전히.
십칠 킬. 지금 뒤에, 뒤에 적 나와 있거든요. 지금 앞에 있는데, 아, 저 공병이 아니었나 봐요.
지금 침투를 시도를 했는데 결국에 침투도 잡혔고 십팔 킬, 십구 킬.
십팔 킬 계속 올라갑니다. 십구 킬.
아, 너무 지금 결국엔 올거점 상태까지 갔습니다.
도움까지 뜨고요.
올거점 상태까지 갔고,
네, 경기는 이제 거의 뭐 마무리되는 분위기죠.
네, 마무리가 되는. 하지만 자존심상 독고닥 탱크는 한번 잡아주고 끝내야 될 것
그렇죠.
아, 근데 주변에
같아요.
그렇죠.
보병, 보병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근데 잡기가 쉽지 않죠.
네, 보병들이 너무 많지.
게다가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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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킬! 아,
야, 독고닥 탱크가 이십 킬, 연속 이십 킬을 찍으면서 쌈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
아, 위키드 한 명이 부족한 상황 극복하지 못했고요. 한 명이 부족한 것도 있긴 있었지만,
전체적인 실력이,
예, 진짜 소하, 소쿨 둘의 활약도 <laughs> 굉장히 좋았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독고닥님의 탱크가 이건 뭐, 예.
네, 또 돋보였네요.
연속 이십 킬이라니요.
예, 게다가 뭐 주변에, 주변에 또 백업하는 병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치료를 해주는 공병들의
대회에서. 네,
그렇죠.
움직임도 너무 좋았고,
전체, 네.
사실은 뭐 독고닥의 탱크에 당연히 뭐 잘했기 때문에 이십 킬까지 찍을 수 있었지만, 옆에서 백업해주고 뒤를 봐주고 이런 보병들의 어떤 유기적인 움직임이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연속 킬을 이십 킬까지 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네, 물, 물론이죠. 쌈닭의 단합력과 팀워크가 너무나 돋보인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승리를 사 강 진출에 성공을 한 쌈닭과 승자 인터뷰 연결이 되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쌈닭이 저번 대회에서는 아쉽, 예, 아쉽게 삼
아쉽게 삼 위를, 네,
예.
위를 차지를 했었거든요.
삼 위를 차지했고요.
자, 확실히, 어, 이번에는 팀 엠피, 그리고, 어, 건호 시대.
아, 부를 때마다, 예.
정말, 예, 정말 팀명이 정말 별로긴 한데, 이 두 팀이 역시나 좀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더라고요.
네.
역시나 강력한 모습이고, 그리고 거기에 지금 역시 쌈닭이 저번 대회에서 한번 삼 위를 차지를 했었고, 역시나 오늘 경기만 딱 놓고 봤을 때도 안정적인, 예, 실력을 보유하고 있다.
쌈닭. 네. 네.
자, 쌈닭 사 강 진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쌈닭이 저번 대회에서 아쉽게 결승 진출에 실패를 했었는데, 이번 대회는 좀 각오가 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아, 남다르지 않습니다, 진짜.
남다르지 않나요?
예.
남다르진 않고 그냥 하는 거다. 어, 지금 인터뷰 하시는 분이 누구시죠? 한예슬.
아, 백손입니다.
아, 백선님이시군요. 자, 위키드를 상대로 한 명이 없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확실히 잘하는 분들은 여전히 그대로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붙어볼만 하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제 뭐 팀 엠피나 지금 뭐 건호시대 섹스팸 멤버들하고도.
그렇진 않나요?
아니요, 붙, 붙을 생각 안 듭니다. 안 듭니다.
<laughs> 뭐 그냥, 뭐 그냥 여기 대회하면서 그냥,
포기를 해. 예.
굉장히 겸손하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쌈닭 클랜도 워낙 보병전이 주 맵이다 보니까 이번 대회에서는 조금 더 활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어.
안 돼요.
아, 그렇군요.
<laughs> 뭐, 예, 알겠습니다.
우린 안 될 거야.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안 되는, 안 되는 걸로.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안 되는 걸로 결론 내리도록 하죠, 뭐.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쌈닭.
비피 방어구 잘 받을, 잘 받을게요.
<laughs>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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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방어구 잘 받으신다고, 예, 하-
아, 막.
아, 삼, 사 위
대회
<laughs> 아, 일단 삼, 사 위는 한다.
하면 주시는 거.
<laughs>
올라갔으니까 삼, 사 위는 됐죠.
아, 일단 올라갔으니까 삼, 사 위는 됐죠, 이제.
예, 예.
알겠으니까. <laughs> 자, 아무튼 사 강 진출 축하드리고요. 쌈닭 다음 경기가 이제 팀 엔피하고
자타에서
그렇네요.
자타에서 맞붙게, 사 강전 맞붙게 됩니다.
사 강전을 네, 맞붙게 됩니다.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안녕히.
저희는 있을 거고 본인이 가시는 거죠? 예, 예. 안녕히 가세요. <laughs> 예.
<laughs> 예. 백수님과 인터뷰였는데,
네.
핵심이 있네요.
어, 정, 예, 정말 무미건조하고
예. 음,
네.
아주, <laughs>
시크하세요?
실제로 플레이를 보면 백소님은 보병방에서 백 킬을 꾸준히 찍어주시는 전형적인 attacker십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근데 굉장히 차분하시네요.
예.
<laughs>
예, 정말 진짜 뭐 방심 따윈 하지 않네요. 우린 안 될 거야.
음.
<laughs> 그냥 방심 따윈 없어요. 우린 안 될 거니까.
그렇죠.
예, 우리는 방어구 감사하다. <laughs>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제 어, 두, 두 팀이 결정이 됐죠. 팀 엔피 사 강 진출, 그리고 쌈닭 사 강 진출 성공했습니다.
네.
잠시 후에 스페츠나츠 대 뉴 유나이티드의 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배틀필드 온라인 AWARDS 팀 오브 배틀필드 본선 팔 강전 함께하고 계십니다.